갑자기 수업이 되는 것 같아서. <laughs> 이 천이라는 글자가 하늘이라는 뜻은 하늘과 땅을 구분할 때는 천지를 같이 썼습니다, 옛날에. 그래서 보통 보다가 천지 이렇게 쓰면은 하늘과 땅 이렇게 해서 하늘을 이야기하는 천자가 되는데, 천을 단독으로 쓸 경우에는 자연의 원리나 질서 개념으로 씁니다. 그냥 자연이라고 해석하면 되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도가 철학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도가에서는 천을 거의 다 자연으로 해석을 해요. 그래서 자연을 거스르는 게 되겠죠, 약간은. 거스른다는 게 좀 역설적인데, 하나는 우리가 쨍하게 보는 자연을 흐리게 했으니까 1차적으로 좀 자연을 위배한 느낌이 들죠. 그 다음에 거기다가 자연 그대로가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넣었으니까 이것도 자연을 거스른 게 되겠죠. 그런 의미에서 이제 둔천이라는 말을 썼습니다.